안녕하십니까. 테크데이터 임직원 여러분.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엠에프지 사업본부의 위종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예, 때때로 역사를 바꾸는 혁명적인 제품을 맞이하곤 합니다. 사실 이 자리는 제가 지난 석 달 동안 예, 준비해온 자리입니다. 그 제품을 제가 오늘 소개할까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상에 과연 몇 억의 인구가 살고 있을까요? 아시는 분은 손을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맞습니다. 약 육십구억이라는 인구가 지금 현재 이 지구상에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육십구억이라는 인구가 서로의 의사소통을 위해서 과거에는 어떻게 예, 의사소통을 했을까요? 좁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중학생이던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이러한 공중전화라는 기기를 이용해서 그때 당시에 뭐 여자친구라든지 부모님과 원거리에서 이렇게 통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통화를 하고 기타 이야기들을 나눌 수가 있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제가 대학생이 되던 구십구 년에는 모바일 메신저가 아닌 일반적인 피씨에 예, 메신저를 깔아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채팅이라든지 화상 채팅을 통해서 상대방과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단체로 수다를 떨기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제가 테크데이터에 입사를 하던 해에 예, 전 세계인의 입에서 감탄사가 절로 나오게 했던 아이폰이 예, 탄생을 하게 됩니다. 시장의 판도를 바꿔놓고 그리고 정말 언론에서도 혁명적인 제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단순히 이 디바이스가, 예, 이 디바이스 하나가 그러한 시장을 창출했습니다. 그 이면에는 역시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저는 스티브 잡스나 애플이 이 역사적인 혁명을 주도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게 숨어있는 진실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소비자들의 심리를 또는 소비자들의 어떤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에 아이디어를 결합을 해서 그러한 디바이스를 탄생시켰던 거죠. 그 시절에도 이러한 스마트 디바이스들이 있었습니다.
키보드가 달린 뭐 넥서스라든지 뭐 블랙베리라든지 옴니아 같은 이러한 스마트 디바이스도 있었지만 소비자들의 불만이 너무 많았던 거죠. 하지만 이 애플사는 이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gathering을 해서 예, 그 소비자들의 욕구와 아이디어를 결합을 한 디바이스를 내놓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 많은 문제들, 이 결국 좋은 소스가 됐던 거죠. 즉, 많은 문제점들이 아이디어로 바뀌는 순간이었고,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많은 문제점들이 예, 아이디어가 됐던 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기업들도 예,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많은 투자 기간과 투자 금액을 거쳐서, 투자 예산을 거쳐서 예, 많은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내부에 있는 시스템을 외부로 유출하지 않기 위한 뭐 디알엠 같은 솔루션이라든지 뭐 이씨엠, 그 다음에 파일 서버, 포탈 서버. 그 다음은 뭔가요? 왜 기업의 오너들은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을 해놓고 기업의 생산성이 올라가지 않는다, 이를 위한 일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거기에는 바로 아이디어 컨텐츠 허브가 이루어져 있지 않다는 겁니다. 단순한, 단순한 unified communication이 아닌 아이디어 컨텐츠 허브를 통해서 진정한 협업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스피드하고 심플하고 접근성이 용이한 바로 그러한 솔루션을 기업의 오너들은 찾고 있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우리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모빌리티 디바이스라는 걸 통해서 어, 컨텐츠를 만들고 좀 더 빠른 검색과 어떤 파일이라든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었고, 협업과 그리고 브레인스토밍 아이디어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을 정말 찾게 되는 거죠. 오너들은. 바로 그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 야머라는 솔루션입니다. 야머는 크게 세 가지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머 페이지라는 이 페이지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라든지 또는 고객의 뭐 어떤 문제점이라든지 기타 정보들을 즉시 웹상에, 웹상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웹에 올린 정보는 모빌리티 디바이스를 통해서 언제 어디든지 우리 임직원이나 외부 인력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또한 필요에 따라 이 페이지에서 파일이라든지 기타 컨텐츠들을 바로 쉐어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reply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만든 컨텐츠 또는 타인이 만든 컨텐츠에 대한 즉각적인 답변과 거기에 대한 콜라보레이션을 이룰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날리지 베이스들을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원하는 시간에 바로 서치를 통해 가지고 검색을 하고 그걸 취합을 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네. 야머를 이야기하기 전에 또 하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서두에 말씀드렸던 사람과 사람이 모여 사는 이 세계, 예, 전 세계, 작게 보면은 또 기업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 사람들의 생각과 생각과 또 다른 생각들을 예, 어떻게 하면 빠르고 쉽게 공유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바로 지금 여기 앉아 계신 테크데이터 임직원분들과 기타 오너분들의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예, 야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업이 정말 멋지게 성장하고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는 어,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